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예, 하트 하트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 제가 조금 독특하죠. 예, 오프닝이 조금 독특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예, 근데 처음에 이렇게 오프닝을 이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제 스타일대로 상당히 어떤 젠틀하고 쌈박하게 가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조금 이제 남들하고는 좀 뭔가 다르게 가져가려고 이렇게 조금 했는데, 뭐 좀 이제 슬슬 적응해 가시죠, 여러분. 예, 처음에는 뭐야? <laughs> 임마 이거 뭐야? 이랬다가, 예, 뭐 그런 겁니다, 인생이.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종가가 삼성전자 본주요. 지금 이제 우선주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선주 오늘 뭐 그대로인데 본주가 가야 우선주가 따라가는 거니까, 예, 우선주는 큰 지금 가격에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자, 본주가 오늘 600원 빠졌죠. 82,200원입니까? 예, 그렇게 좀 마감했는데, 여기 오늘 빠졌다고 또 끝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주식시장, 힘든, 정말 이거는 제가 답이 없습니다. 그런 분들은, 예, 답이 없어요. 주식은 올랐다 빠졌다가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가는 겁니다. 예, 오늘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세가 좀 들어왔죠. 예, 똑똑하신 분들 많아요. 이제 많이 바뀌었어요. 그죠? 지금 뭐 보면 일봉이 밑꼬리 쫙 달고, 예, 밑꼬리 쫙 달았죠. 요즘 올챙이 요즘 많은 것 같던데, 하여튼 밑꼬리 쫙 달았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언 하나 드리자면, 삼성전자 8만 한 5천원, 9만원 가면 개인 투자자분들 쫙쫙 판다. 예, 쫙쫙 팔 겁니다. 10만원 뭐 이렇게 가면은 이제 그때 이제 10만원 넘어가고 하면은 또 왕창 왕창 들어오시겠죠. 물론 이번 장이 어떤 뭐 팡팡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간다고 봅니다. 오래간만에 월봉 차트 한번 보여드리고, 오래간만이 아니라 처음이네요. 월봉 차트. 예, 하여튼 일봉 차트는 61선, 121선 위에 기술적으로 좋은 모습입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횡보조정 쫙 하고 있다가 양봉 탁 났죠. 예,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첫 양봉, 이 양봉은 이번 달 내내 양봉이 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다음 달에도 양봉 나면 가는 겁니다. 신고가. 제가 코스피 차트 보여드렸죠. 예, 코스피 차트 이제 어젠가 보여드렸는데 이제 갑니다, 여러분. 갈 수밖에 없고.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런 질문 하셨어요. 뭐 테이퍼링, 뭐 금리인상, 뭐 옵션 만기일, FOMC 요런 거 되면 뭐 삼성전자 지금 사도 되냐, 이게 바닥이냐 어쩌냐 이런 이야기 하시는데요. 제가 요 말씀을 드릴게요. 자, 테이퍼링, 금리인상, 옵션만기일, FOMC 이런 것들이 삼성전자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어떤 영향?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삼성전자 실적에, 예? 반도체 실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FOMC라든지 옵션만기일 이런 거는 그냥 잠깐의 이벤트 그런 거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제 물론 좀 경제학 부분이기도 한데, 물론 이게 다 100% 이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어떻습니까? 위기가 닥쳐요. 막 금융위기가 됐든 무슨 위기가 닥치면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돈을 풀죠. 예, 돈을 풉니다. 왜냐? 이제 그 위기가 닥쳤기 때문에 뭐 기업이 이제 어떤 고용을 유지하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지금 수익이 안 나기 때문에 여러 개인도 마찬가지고 돈을 풀죠. 개인에게 돈을 직접 푸는 이유가 뭡니까? 그 돈 가지고 물건 사라. 예, 물건 사면 기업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 생산하고 고용을 하죠. 뭐 그렇게 해서 돈을 엄청나게 푸는데, 돈을 엄청나게 푸니까 어떤 게 발생합니까? 예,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죠. 왜냐? 물가가 상승하니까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죠. 그죠? 그러면 인플레이션 상승이 어느 정도면 괜찮은데 팡팡 오르면은 금리를 인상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금리를 인상을 한 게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까? 아니면은 금리를 지금 너무 많이 올려가지고 너무 힘들어 이런 단계입니까, 여러분? 이제 시작하는 단계죠. 예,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지금이 경기의 완전히 고점이 아니다. 물론 주가는 고점 이미 6개월 전에 꺾이겠지만 이제 금리를 올리기 시작했다. 제가 삼성전자 아직 더 간다. 아직 더 갈 수 있는 그 여러 가지 그 최소한 한 차례 이상은 상승한다. 랠리가 남아 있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예, 아직 금리를 올리는 초입 단계, 예, 이번 기본적으로 이 상승 사이클, 경기가 좋아지는 상승 사이클, 금리를 인상하는 상승 사이클의 초입 단계에 와 있기 때문에 아직 이 사이클이 진행되려면, 사실 이 사이클이 끝나려면 아직 몇 년 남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번 장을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실 때 요걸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살면서 모르겠어요. 제 기억의 한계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살면서 정부에서 저에게 돈을 주는 거는 처음, 개인적으로. 저 이때까지 과속으로 스티커 끊기고, 주정차로 스티커 끊기고, 막 양도소득세 내고, 그다음 하여튼 종합부동산세 내고, 하여튼 내는 건 많아. 하여튼 세금은 이때까지 맨날 세금만 내고 살았는데 정부가 저한테 주는 돈은 처음이에요. 아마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마 모르겠습니다. 미국은 그 전에 어떻게 돈을 많이 줬는지 모르겠지만 천문학적인 돈을 풀었어요. 지금 금융위기나 과거의 어떤 위기보다 사상 최대의 돈이 풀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사상 최대의 돈이 풀렸다는 것은 뭐냐?
예, 그 말은 돌려 이야기하면 사상 최대의 폭등이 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때까지 경험해 보지 못한 폭등, 경험해 보지 못한 장이 올 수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테이퍼링, 또 테이퍼링은 뭐냐면 양적 완화, 정책의 점진적 축소를 이야기합니다. 테이퍼링은 뭐 가늘어지다 뭐 이런 건데, 하여튼 양적 완화를 축소시키는 걸 테이퍼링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뉴스에서는 뭐 FOMC가 어떻고 옵션 만기일이 어떻고 요런 이야기가 나오면 뭐 이렇게 이거 이후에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건 일시적인 거지. 그리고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뭐 FOMC 회의가 어떻고 뭐 이렇게 그게 방향 전환이 어떻고, 방향 전환은 이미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시적인 게 나오면 그날 하루 며칠 이렇게 잠깐 흔들릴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거는 큰 트렌드를 보시고 주식을 사셔야 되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바닥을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아, 이거면은 이미 뉴스가 나오면 그거는 끝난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바닥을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뉴스에서 안 좋은 뉴스 막 나오고, 와, 이거 내가 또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막 고민나고, 아, 이거 걱정인데 이거 끝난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하실 때 그때 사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보다 며칠 전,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주구장창 말씀드린 게 삼성전자 지금이 바닥입니다, 팔지 마십시오, 바닥입니다 계속 외치셨지 않습니까? 예, 그때 뉴스가 온통 안 좋을 때 그때가 바닥인 거예요. 이렇게 외부 뭐 테이퍼링이 어떻고 금리 인상이 어떻고 옵션 만기일이 어떻고 FOMC가 어떻고 이런 외부 뉴스는 여러분들께서 꽁꽁 닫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철저하게 삼성전자 실적, 예, 삼성전자 실적이 좋냐 꺾이냐 그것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저는 어차피 저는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사고 팔고 그냥 했었는데, 저는 사실은 제가 이제 내일이나 모레 삼성전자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말씀드릴 거예요. 이 정도 가격은 갈 것 같다 말씀드릴 건데, 저는 사실은 고점도 여러 가지 이런 뭐 지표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아, 요 정도, 예, 그 좀 심리 뭐 이런 거 다 보면서, 아, 이 정도면 개인 투자자들 다 그냥 와 끝났다 하고 또 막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가 되면 야, 요때는 좀 고점이다, 심리적으로 지금 너무 지금 떴다, 이렇게 그런 게 알 수는 있죠. 어느 정도는 이제 알 수는 있지만, 그렇지만 저는 그냥 장기 투자로 이렇게 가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최소한 지금은 매입할, 편하게 어느 가격대든지 편하게 매입을 하시면 되는 가격대입니다. 어차피 8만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뭐 바닥에서 사고 그런 건 큰 의미 없다고 봐요. 만약에 8만원 깨면 무조건 사야죠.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작이다. 뭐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이나 이렇게 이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한다는 거는 좋은 겁니다, 여러분. 원자재 가격이 너무 급등하는 건 모르겠지만 이렇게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원자재 가격이 상승한다는 거는 기업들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잖아요. 금리가 인상을 하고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고, 이거는 어느 정도 계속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은 사실 기업에는 상당히 좋은, 그렇게 나쁜 뉴스는 아니다. 예. 그리고 이제 대신에 나중에 금리가 너무 오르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상황이 왔을 때, 그때는 그 전에 이제 꺾이겠죠. 다들 그냥 샴페인 터트리고 할 때 그때는 이제 꺾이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아니다. 예, 제가 답을 드렸습니다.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